저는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에 합격하게 된 이십사 학번 김현서입니다. 일단 시각 디자인과를 가고 싶었기 때문에 건대에 이제 성적대가 돼서 커디를 쓰게 되었고 학원은 따로 다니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선생님 수업할 때 하신 말씀들 다 필기해서 다 옮겨 적는, 제가 완전 깜지형 필기 공부를 했어서 항상 그렇게 해서 암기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신은 국어 일에서 이 등급 정도 나왔고 영어는 항상 사 등급이 나왔고 사탐 과목도 일에서 이 등급 나와서 총 국영사 해서 이 점 일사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리고 정시는 국어 삼 등급, 영어 삼 등급, 어, 생활과 윤리 이 등급, 윤사 일 등급 이렇게 나왔는데, 저는 이제 학원 안 다니고 그냥 인강으로 혼자 공부했습니다. 제가 둘 다 챙겨본 경험으로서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. 특히 사탐은 고삼 때 들어가면 과목이 완전 동일한 과목을 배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한 번 더 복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그 시즌에 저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 안 했어요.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게. 그리고 이제 건대는 <clears throat> 제가 복잡한 거를 잘 못 그리기도 하고 묘사가 떨어지다 보니까 처음부터 커디 유형이 저한테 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어지럽게 그림을 그리지 않고 최대한 이제 깔끔하게 그리자 해서 면분할이나 정돈된 그런 구성, 그리고 명도를 떨어뜨리는 거에 열심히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문제지를 딱 받았을 때 글이 많아가지고 위에서부터 읽어봤는데, 그 결국에는 이제 변주에서 그 변주된 것과 그 전에서의 연관성을 이제 그림에 그려야 되고, 이제 그걸로 이제 부드럽게 확산하는 표현하는 문제였는데 스티커가 주어졌잖아요. 그래서 저는 스티커를 일단 처음에 관찰을 해봤을 때 이게 점점 뭉쳐있다가 점점 떨어지는 그런 거랑 검정색 픽셀에 좀 밝은 색의 회색 픽셀이 좀 중간중간 껴있었단 말이에요. 이제 저는 그거가 좀 특징이다 생각을 해서 이제 투명색 컵을 겹쳐서 그 부분에서 겹친 부분이 더 진하게 명도를 이제 구분을 해서 그렇게 컨셉을 처음에 잡았고, 너무 면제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어, 좀 진한 색으로 배경을 깔았어요. <laughs> 처음부터 좀 깔끔하게 그릴 생각이었어서 색상도 좀 제어를 많이 해서 뒷부분에는 그 남색이랑 그냥 무채색만 사용을 하고 그 중간에 이렇게 지나가는 컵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저는 포인트 부분이라 생각해서 거기에서만 고채도의 노란색을 썼는데, 주변을 딱 봤을 때 진짜 빨주노초 파남보를 다 쓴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고 흰 부분을 거의 안 남겨놓은 그림도 많았어서 제가 좀 과하지 않은 깔끔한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고삼 때 올라오고 나서 좀 국민대랑 건대를 원래 준비하고 싶었기 때문에 좀 그런 문제풀이를 위주로 하는 학원을 찾게 되었고 여기에 오게 됐는데, 이 학원에서는 좀 문제풀이에 집중을 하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림을 딱 봤을 때 가장 뭔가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인 거를 찝어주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상한 곳에 집착하지 않고 그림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해주신 것 같아서 그게 가장 좋았어요. 전에 학원에서는 제 성적을 딱 가지고 갔을 때 될지 말지 모르겠는데 했는데 갑자기 딱 학원에 오니까 제 수시 성적으로 쓸 수 있는 학교가 갑자기 엄청 늘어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딱 보고 듣는 정보 자체가 아, 완전 거기 있었으면 쓸 수 있었는데 쓰지도 않고 버렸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보 차원에서는 확실히 이쪽에 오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 또 일단 제가 현역이다 보니까 그림을 이제 시험을 보든 평소작을 하든 딱 놓고 봤을 때 확실히 좀 떨어지는 게 보이니까 좀 전 자신감이 되게 없었는데, 모든 게 다 끝나고 이제 결과만 기다릴 때는 안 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을 계속 했는데 시험을 아직 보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 오히려 생각을 아예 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냥 지금 내가 하는 거에 집중하자 하고 계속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저는 항상 수시 내신부터 시험을 중간고사, 중간고사, 기말고사 이렇게 계속 봐오면서 실패할 때도 있잖아요. 내신을 챙기면서든 뭐 그림을 그리면서든. 근데 이제 그때마다 그냥 빨리 잊어버리고 다음에 할 거 더 잘하자 하고 최선을 다하는 학생이 된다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화이팅!